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습니다만 이제 기업의 어떤 실적이라든지 업황 이런 부분들보다 더 이 주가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은 약간 뭐 정치 사회적인 그런 부분들도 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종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도 그런 부분들도 좀 감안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네.
일단은 예, 그 부분들은 뭐 시장에서의 모멘텀이 제공되는 부분들이니까 나중에 따로 기회가 되거나 아, 뭐 노란톡에 제가 정보를 올려드리는 그런 부분들로 대체를 하기로 하고요. 음, 시, 예, 이 회사를 한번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창제지는 예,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예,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업력이 굉장히 오래됐죠. 그래서 이 굉장한 그 오래된 업력을 가지고 있고요. 에, 펄프를 주, 어, 사용으로 해서 주 원재료로 사용을 해가지고 이 한창제지에서 만드는 그런 이 종이는 이 상당히 고가의 그리고 상당히 이 고품질의 백판지가 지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기술력이 동반이 돼야지만 만들 수 있는 고급 종이를 만드는 게 에, 바로 이 한창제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지 산업 자체가 이 대규모의 이 자본 장치 산업이라는 점을 감안을 해보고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는 그런 업종을 좀 감안해 본다면 주변에 이제 따라오는 경쟁자가 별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창제지 투자 포인트를 보게 된다면 예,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 아주 고급 재질을 생산하는 거의 독보적인 회사가 바로 한창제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이 한창제지가 예, 새로운 또 사업 다각화를 위해서 친환경적인 사업을 지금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종이컵을 사용을 할 때 예, 보통 이제 백 퍼센트 자연에서 분해되는 종이컵을 지금 예, 이 친환경 종이컵을 지금 사용을 해서 요 부분들도 어, 상당히 환경 관련 산업으로서 예, 많이 부각될 수 있는 그런 요인들, 모멘텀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음, 수급 흐름을 좀 보게 되면 에, 지난 금요일 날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들의 동반 매수가 좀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는 흐름들이었었고요. 공매도량도 상당히 제한적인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그렇게 크게 부담스러운 그런 요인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적 부분도 지금 보게 돼도 보시는 것처럼 꾸준하게 매출액이 이천억 이상의 매출액을 유지를 해주고 있고, 예, 분기 기준으로 오백억 이상의 매출액을 계속 기준을, 기, 매출액이 나오고 있으면서 영업이익이라든지 순이익 같은 경우에도 안정적인 부분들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 이 회사의 실적 모멘텀과 관련돼 있는 모습으로 봤을 때는 물론 일 분기에도 이렇게 예, 괜찮은 실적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좀 됩니다. 다만 이제 차트의 흐름을 한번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치 테마적인 성격이 좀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정치 테마주의 성격이 붙으면 굉장히 무섭게 올라갑니다. 이 천 원대에 있던 주가가 시월 달부터 사천 원대까지 네 배나 상승해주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이 펀더멘탈보다는 그러한 모멘텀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좀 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어, 따라서 지금은 이제 그런 이슈가 좀 줄어 있습니다만, 뭐 앞으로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제 총선도 슬슬 준비가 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올 것이고, 예, 각각 정치권에서 이런 움직임들, 이런 부분들이 예, 상당히 많이 이제 시시각각으로 뉴스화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모멘텀들도 감안을 좀 해야 된다는 점을 염두에 본다라면, 예, 한창제지도 지금은 기대감이 좀 있어서 예, 주가가 하방 경직성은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일단 일 차적으로 기술적인 반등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한창제지는 한 삼천 원 정도 수준까지는 기술적인 반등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또 한 번의 그러한 외부적인 예, 그런 모멘텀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예, 주가 목표 주가는 한 오천 원 정도도 예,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보이겠지만 일단 오천 원까지는 일단 전제 조건이 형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한 삼천 원 정도의 기술적인 반등, 이 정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